네, 존경하는 영주 시민 여러분, 장욱현 시장입니다. 오미크론 변이 확산에 따라서 전국적으로 코로나19 확진자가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우리 영주시에서는 오늘 사상 최대 확진자를 기록했습니다. 17시 기준 확진자는 428명으로 지금까지 우리 지역 누적 확진자 수는 6,579명이 되겠습니다. 선거와 개학 그리고 방역 수칙 완화 등 변수가 많아서 앞으로 상당 기간 동안 확진자 수가 더욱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 각별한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정부에서는 오미크론 변이가 확산되고 있기는 하지만 중증도가 낮고 사회 경제적인 부담이 가중됨에 따라서 식당, 카페 등 다중이용시설과 의료기관, 요양시설 등에 대한 방역 패스 적용을 해제하고 50인 이상 대규모 행사에 적용했던 방역 패스도 모두 해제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QR 확인 등 절차도 모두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확진자의 동거인도 접종 여부와 상관없이 격리 의무가 면제되고 수동 감시로 전환되었습니다. 이는 사회 정상화를 위해 내려진 불가피한 조치로 그동안 많은 피해를 입어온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등 모두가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를 위해 같이 협력하여 위기를 극복하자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앞으로는 방역 패스를 통한 감염 예방 등의 보호 조치가 중단되기 때문에 개인 방역 수칙과 거리두기 등을 스스로 조심하지 않으면 통제할 길이 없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치명률이 낮다고는 하지만 60세 이상 연령층과 미접종자에게 오미크론은 계절 독감과 비교해서 치명률이 10배 이상 높을 정도로 위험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60세 이상 고령층의 경우 중증 사망의 위험이 매우 높은 만큼 60세 이상과 2차 접종 후에 3개월이 지나신 분들은 반드시 3차 예방접종에 참여해 주시고 마스크 착용, 손 씻기, 환기 등의 방역수칙을 철저하게 지켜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부터 모든 학교가 개학을 하고 학생들의 등교가 시작되었습니다. 학부모님들께서 마스크 착용과 다중이용시설 이용 등에 주의를 기울여서 아이들이 안전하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지도하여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영주시민 여러분, 내일 4일부터 5일까지 이틀간 제20대 대통령 사전투표가 실시됩니다.
영주시에서는 제20대 대통령 선거를 안전하게 치를 수 있도록 투표소 관리와 방역대책 수립에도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일반 유권자는 물론이고 코로나19에 확진됐거나 격리 대상자라 하더라도 3월 5일 사전투표와 9일 선거일에 투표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일반 유권자와 달리 투표 시간에 제한이 있으며 신분증과 함께 확진자임을 확인할 수 있는 방역당국의 외출 허용 문자 메시지 등을 제시하여야만 합니다. 확진자와 격리자께서는 사전투표 2일 차인 3월 5일 토요일에 한해서 오후 5시 이후 투표 목적으로만 외출이 허용되며 6시까지 사전투표소에 도착해야 합니다. 선거일인 3월 9일에는 일반 유권자의 투표가 끝난 후 오후 6시부터 7시 30분까지 주소지 관할 투표소에서 투표하실 수가 있습니다. 확진자와 격리자께서는 투표소에 별도로 마련된 임시기표소에 안내를 따라 투표하시면 되며 투표를 마치면 즉시 귀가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일반 유권자 여러분들께서는 오후 6시 이후에는 투표할 수가 없으니 이 점 또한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주시에서는 임시기표소를 별도 설치 운영해 일반 유권자와 확진자의 동선을 철저히 구분하고 강도 높은 방역 조치를 하는 등 투표로 코로나19가 확산되는 일이 절대 없도록 철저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모든 시민이 안전하고 원활하게 투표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철저하게 준비하고 있으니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안심하고 투표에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시민 여러분, 재택치료로 의료 대응 체계가 전환되면서 영주시에서는 24시간 콜센터를 상시 운영하여 재택치료자들의 치료와 회복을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집중관리군에 대해서는 매일 유선을 통해 모니터링하고 일반 관리군을 위해 25개 비대면 의료기관을 진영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미크론 변이 확산 가운데서도 우리 지역은 시민 여러분의 협조와 지역 의료인 여러분의 덕분에 피해를 최소화하면서 확산을 통제해 나가고 있습니다. 안전하고 신속한 대응을 할 수 있도록 힘써주신 병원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영주시에서는 새로운 방역과 의료체계가 안착하여 시민들 일상 회복을 앞당길 수 있도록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